아니에요. 좀비굴에서 살아남기 2탄. 영훈아, 언니가 잡힐게. 아빠! 아빠 좀비인데. 아빠 없는 척 하는 거야. 여기 있는 게 나을 거야.
엄마 지켜줘, 우리. 엄마, 우리 지켜주라고. 아빠 괴물로 갇혔단 말이야, 좀비로.
여원아, 아빠의 약점이 있어. 핸드폰 딱 들어주면 된대.
내가 아프게 할 거야.
그렇댔어.
우와, 대박.
아, 멈췄어, 멈췄어.
아.
아, 멈췄어, 멈췄어.
아빠, 아빠, 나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아빠, 나 허리 아프다고. 나 허리 아프다고.
아빠, 나 잡았어, 나 잡았다고. 간지럽히기 이런 건 없어. 그냥 구출하는 게임이야. 언니 잡혔다고 할게. 그래야 재밌거든. 에휴. 잡아먹기, 간지럽히기 없어.
네.
이렇게. 아유, 시원하다. 여기 괴물집 좋네. 아우, 아, 됐다. 야, 진짜 소리야.
무슨 이게 우리 언니 왜 이렇게 하네? 여보라. 아빠 이거 물기 없다, 물기. 물기 없다, 아빠 물기 없다고.
이렇게.
아빠, 아빠 물기 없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아 물기 없다, 진짜로.
가짜로 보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해서 10분 동안 이렇게 있으면은 언니는 완전히 사라지는 거야.
응.
아, 나도 해줘.
언니 사라지는 거야.
아, 나도 해줘.
10분 안에 도망쳐야지 다시.
그런 약점이 있었군.
뭐 근데 동영상 뭐 찍고 있었어?
어, 찍고 있었어.
봐봐, 친구 찍은 거 봐봐.
찍고 있어.
아까 찍은 거 봐봐.
아까 찍은 거 있다.
아빠 안 살려준다 해. 빨리 빨리.